어릴 때 별명 혹시 기억하시나요? 저는 어릴 때 별명이 순이, 순둥이라고 해서 순이라고 친구들이 매일 놀렸던 기억이 나요. 저는 참 그 별명이 너무 촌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생각하기 싫은 별명이었는데 요즘 세상에는 그 별명을 가진 게 어떻게 보면 참 희귀한 거구나 느낄 때가 있네요. 어려서부터 저는 엄한 부모님 밑에서 자라와서 그런지 늘 위축되어 살았습니다. 시험 점수를 못 받으면 동생이랑 저는 그날 하루 종일 밥도 못 먹고 공부를 해야 했고, 그렇게 집에서 벗어나고자 했던 저는 악착같이 공부해 서울 명문대에 입학을 했습니다. 그 뒤로 집에서 나와 기숙사 생활을 했어요. 저희 집은 지방이라 통하기 어려워 제가 서울로 대학을 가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저희 집 때문도 있어요. 그렇게 대학 생활을 하면서 저는 정말 이런 게 행복이었나 싶을 정도로 자유로운 생활이 너무나 행복했어요. 친구들과 밤새서 공부하는 것도 좋고 시험을 조금 못 봐도 누가 뭐라 할 사람이 없고 늦잠도 잘 수 있고 먹고 싶은 것도 친구들과 함께 먹을 수 있어 타임머신이 있다면 어떤 시간으로 돌아가고 싶냐고 묻는다면 저는 자신 있게 대학생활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였어요. 근데 그 대학생활에서 저를 더 행복하게 해주었던 건 바로 남자친구였어요. 남자친구는 저랑 함께 입학한 동기로 처음에는 친한 친구였다 어느샌가 서로가 마음이 생겨 연애하게 된 케이스로 남자친구가 군대 갔을 때도 기다려줄 정도로 저희 사랑은 돈독했죠. 남자친구는 근데 저보다 더 힘들게 살아와서 제가 더 지켜주고 싶은 사람이었어요. 부모님이 사이가 안 좋아 대학생활 때 이혼하시고 남자친구는 그 뒤로 집을 나와 혼자 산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밥이나 반찬도 가서 많이 해주고 서로 가족처럼 의지하고 대학생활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함께 20대를 보내고 30대에 우리는 더욱 견고해진 사이로 서로 원했던 곳에 취업을 했고 안정적으로 연애를 했습니다. 남자친구가 자취를 하는데 자취방에서 자주 가서 며칠씩 있다 오고 하니까 갑자기 남자친구가 저보고 한 번은 우리 그냥 같이 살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프로포즈야? 라고 물으니 정말 반지를 준비했더라고요. 내 인생에 결혼이 있을까 싶었는데 프로포즈를 막상 받으니 정말 몽글몽글한 마음이었습니다. 서로 나이도 찬지라 저희 집에 먼저 인사를 드리기로 해 처음 부모님을 정말 오랜만에 뵈러 갔던 날, 저희 부모님은 예전에 알던 부모님이 아니셨어요. 많이 변하신 모습에 내가 너무 못되게 엄마 아빠한테 굴었구나 그때 느꼈습니다.
엄마 아빠는 인사시킨 남자친구를 너무나 좋아하셨고 그 뒤로 남자친구네 집에도 인사가기로 했어요. 남자친구 또한 집과 사이가 안 좋은지라 처음에는 그냥 간소하게 결혼을 원했지만 저희 부모님이 그렇게 하면 나중에 후회한다고 꼭 인사드리라고 당부하셔서 과일 바구니를 들고 남자친구네 아버님을 뵈러 갔죠. 뵈러 간 날 저는 정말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TV에서만 보던 인테리어 집이 제 눈앞에 있더라고요. 남자친구가 맨날 친구들한테 얻어먹고 되게 짠돌이였는데 알고 봤더니 아빠가 사업체 몇 개 운영을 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작은 사업인가 보다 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큰 회사였나 봐요. 가서 인사를 드리는데 식은땀이 줄줄 나더라고요. 남자친구는 식사 내내 시큰둥했지만 아버님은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어머님도 따로 인사드리고 결혼 준비가 척척 되어가고 저희는 순탄하게 결혼을 했습니다. 신혼여행에 다녀와 아버님께 다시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땐 아버님의 입에서 말씀하신 소리는 그야말로 충격의 도가니였어요. 저희한테 이제 너희가 결혼했으니 재혼을 하려고 한다고 하시는 거예요. 처음에 남자친구, 아니 남편이 무슨 소리냐고 갑자기 물어보니 1년 전부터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냥 간소하게 가족들만 만나서 식사하고 인사하는 자리를 가지려고 한다고요. 상대방 여자는 아버님보다 무려 10살이나 어리지만 성숙하신 분이라고 저희한테 잘해주었으면 좋겠다고 신신당부를 하셨죠. 사랑과 전쟁에서나 볼 법한 시어머니 두 분이 나에게도 생기는 건가 당혹스러움을 감출 수가 없었어요. 남편은 절대 안 간다고 내가 왜 가냐고 난리를 했지만 그래도 아빠고 이혼하시고 나서 재혼하시는 건데 자식들이 반대할 필요는 없지 않냐고 설득 설득 끝에 그 식사 자리에 다녀왔습니다. 식당에서 처음 본 아버님의 여자친구, 아니 새어머님은 되게 단아하고 고우신 분이신 것 같았어요. 미술관 큐레이터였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런가 불어부터 영어, 일본어까지 4개 국어를 한다고 들었거든요. 정말 그 식사 자리에서 자기 가족들과 불어로 대화를 하는데 우리와는 결이 다른 사람이구나 싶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게 남편이 시댁에 자주 가지를 않으니 새 시어머니와 그렇게 자주 마주칠 일은 없겠지 싶었죠. 근데 제 생각과 정반대로 돌아간다고 해야 할까요? 새어머님이 남편이 아닌 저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물론 며느리는 맞지만 식당에서 처음 본 게 다인데 저보고 전화와서 점심 식사를 우리 여자들끼리만 하자고요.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안 나갈 수도 없고 해서 회사에 반차를 내고 새 시어머님을 뵈러 갔다 왔어요.
카페에서 새 시어머님을 기다리는데 저기서 걸어오시는데도 의상이 꼭 영국 황실에나 있을 법한 옷을 입고 나오신 거예요. 사실 좀 그 모습이 웃겨가지고 저도 모르게 컥 했는데 그걸 보신 것 같더라고요. 민망해서 바로 식사를 시키고 먹고 있는데 새 시어머님한테 전화가 온 것 같더라고요. 전화 내용이 불어로 얘기하는 것 같았는데 저는 잘 모르니 그냥 밥만 먹고 있었어요. 그런데 저에게 "아, 우리 새아가는 불어 잘 모르지?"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는 스터디 모임에서 많이 해서 하는데 불어는 배운 적이 없어서 잘 못한다고 라고 했죠. 그랬더니 저보고 자기랑 대화를 하려면 불어를 배워야 한다고 밥 먹고 불어책을 사러 가자고 하는 거예요. 제가 하는 직종과도 불어는 전혀 다른 분야인데 제가 새 시어머니랑 이야기하려고 불어를 배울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일이 너무 바빠서 무언가를 배울 시간이 많이 없다. 시간이 나면 배우겠다 했는데 지금 자기가 두 번째 부인이어서 시어머니로 생각을 안 하냐고 갑자기 저를 빤히 보며 물어보시는데 이건 대놓고 저를 놀리시는 거 아닌가요? 더 이야기해봤자 서로 기분만 좋지 못할 것 같아 우선 책을 사고 회사에 가봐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후다닥 빠져나왔어요. 그리고 밤에 남편에게 이 이야기를 했더니 그냥 앞으로 전화 오면 잘 받지 말고 회사 바쁘다고 둘러대는 게 좋겠다고 했죠. 그 뒤로도 새 시어머니는 몇 번 전화를 하셨는데 제가 문자로 지금 회의 중이라고 하고 피했습니다. 그러자 새 시어머니께서 저희 집으로 저를 보러 찾아오셨습니다. 근데 찾아온 이유가 이번에 집들이를 하는데 며느리를 보고 싶다고 하는 친구들이 많으니 저보고 오라고 초대장을 주시는 거예요. 제가 이날은 회사에 일이 많아서 어려울 것 같다고 해도 저에게 시간을 맞춘다고 꼭 오래요. 심지어 따로 아버님이 전화 오셔서 오라고 막 그러시는데 거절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날 시댁으로 건너갔어요. 남편은 야근이라 저보고 가지 말라고 신신당부했지만 또 그럴 수가 없어 넘어갔죠. 가서 밥 먹고 차 마시는데 아버님네 집에 집안일을 도와주시는 이모님이 계시는데 제가 민망할 정도로 이모님을 모든 사람들이 다 시키는 거예요. 물론 당연히 가사일을 도와주시는 거니까 그럴 수 있지만 너무 작은 것까지 솔직히 시키는 건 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보다 못해 자꾸 이모님을 시키길래 혼자서 일하시기 그러시니 제가 도와드리겠다고 저한테 말씀하시라고 했죠. 그랬더니 그 친구분이 갑자기 불어로 뭐라고 하는데 안 좋은 말 같았어요. 그 뒤로도 불어로 자기네들끼리 좋다고 웃고 떠들고 이모님이 조금만 실수하면 신경질을 팍 내면서 불어로 욕 같은 걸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좋지 못한 식사 자리를 하고 와서 그런가 집에 와서 긴장이 풀리니 두통이 밀려오더라고요. 두 번 다시는 그런 자리에 가지 않겠노라 다짐했죠. 며칠이 지나고 또 새 시어머니가 전화가 오는데 한두 번 정도 받지 않았어요. 회사가 너무 바쁘기도 했고 또 뭐라고 하실까 두렵기도 해서요. 그랬더니 문자로 전화 받아요? 라고 왔네요. 퇴근하고 회사가 너무 바빠서 전화드릴 틈이 없었다고 하니 이번에는 저보고 쇼핑몰 같이 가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친구들이랑 모임이 있는데 어떤 옷을 입고 가야 할지 고민된다고 좀 봐달라고요. 제가 친구도 아니고 알겠다고 또 하고 주말까지 새 시어머니랑 백화점에 갔습니다. 백화점에 가서 계속 끌려다니고 짐 들고 거의 비서처럼 따라다닌 것 같아요. 제가 거절을 잘 못하는 편이기도 하지만 너무 저를 편하게 대하시는 것 같아서 쇼핑을 다 하고 식사를 하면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어머님, 제가 회사가 너무 바빠서 주말에도 이제 시간 내기가 너무 어려워서요. 죄송해요. 라고 말씀드리니 저보고 한 달 월급이 얼마냐고 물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 정도 받는다 하니 저보고 갑자기 생각보다 많이 못 받네. 일하는 거에 비하면 너무 적다. 차라리 나 이렇게 쫓아다니는 게 더 이득이지 않아? 라고요. 원래 말씀을 잘 가려하시는 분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저렇게 말씀하시니 화가 좀 났어요. 최대한 침착하게 말씀드리고 저는 바로 집으로 왔죠. 그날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 펑펑 우는데 결혼 생활이 뭔가 싶기도 하고 왜 나는 이렇게 거절을 잘 못할까 싶어 이런 제 자신이 답답했죠. 남편한테 말하면 남편과 아버님 사이가 나빠질 게 뻔해서 제가 참는 게 가족들한테 다 좋은 거다 하면서 그렇게 지냈습니다. 그 후 새 시어머니 생신이 다가와서 시아버지가 남편에게 집으로 와서 같이 밥 먹자고 하셨나 봐요. 알겠다고 하고 선물을 또 준비 안 할 수 없어 준비해서 가야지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또 저에게 연락이 계속 오는 거예요. 생일인데 며느리가 차려주는 밥이 드시고 싶다고 해주면 안 되겠냐고요. 그래야 자기가 좀 대접받는 기분이 난다고요. 저는 또 알겠다고 말씀드리고 새벽같이 일어나서 집에서 음식을 이것저것 했어요. 그리고 시댁으로 넘어가서 거기서도 음식하고 집도 생일 파티 느낌나게 꾸미고 하니 밥 먹을 때가 되니까 녹초가 되었네요. 너덜너덜해진 영혼이 가출한 채로 있다가 집으로 와서 그날 하루 종일 악몽에 시달렸어요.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교 가고 지금은 누구나 가고 싶은 직장에도 다니고 있는데 제 인생이 너무 초라해 보이는 거예요. 결혼 앞에서요. 결혼만 안 했으면 제가 이렇게 을이 될 일도 없잖아요.
근데도 제 성격 때문에 말 한마디 한번 못하니 화병이 나서 미쳐버릴 것 같았어요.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다 딱 이날로 제가 각성을 하게 돼요. 그날도 어김없이 새 시어머님 쇼핑 비서로 따라가게 되었어요. 따라다니다 보니 저번에 친정 부모님이 낡은 운동화를 두 분 다 신고 계시는 게 생각나서 백화점 간 김에 하나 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드리려고 저도 이것저것 좀 보는데 왜? 살려고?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이 운동화가 낡아서 하나 사드리고 싶어서요. 라고 하니 저보고 새 시어머니가 갑자기 깔깔 웃으면서 여기 운동화 한 컬레 얼만 줄 알아? 제가 브랜드를 잘 모르기도 하고 다 그게 그 제품 같아서 한 20만 원 정도 하나요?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정말 그 매장에서 박장대소를 하시면서 뭐? 20? 여기에 20만 원짜리 운동화가 어딨어. 진짜 촌스럽다. 우리 새아가 나 따라다니면서 안목 좀 챙겨야 할 것 같아. 라고 하는데 옆에 있던 직원은 저를 보며 웃음을 참는데 제 얼굴이 정말 새빨간 토마토처럼 붉어지는 거예요. 그리고선 갑자기 남자 운동화, 여자 운동화 한 컬레씩 고르더니 직원에게 이거 계산해줘. 우리 사돈댁이 이런 운동화 한 번도 못 신어본 것 같아. 진짜 안타까워서 내가 참 이럴 때 또 내가 하나 사줘야 되지 않겠어? 네, 사모님 50대 분들한테 굉장히 인기 있는 모델이랍니다. 라고 하고 저보고 가져다 드리려고 하시더군요. 그 운동화를 집에 와서 보는데 참 제가 많이 비참해져 보였습니다. 그냥 제가 살아온 날들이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했는데 저는 브랜드의 운동화가 얼마인지도 잘 모르고 새 시어머니가 사는 세상과 제가 사는 세상이 너무나 달라서 더 초라하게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사실 알고는 있었습니다. 새 시어머니는 일부러 제 앞에서 자기를 보여주고 싶어 제가 못 알아듣는 불어를 하고 백화점에 데려가 네가 나 아니면 이런 데 와보겠니? 이런 느낌으로 저를 무시하고 너는 나보다 밑이야 이런 식의 느낌으로 저를 대하는 것을요. 하지만 저는 지금까지 너무 바르게 살려고 노력해서 어른들에게는 또 다른 사람들에게는 나쁜 소리, 싫은 소리 안 하는 것이 도리라고 생각했는데 백화점에서의 일은 정말 못 참겠더라고요. 그 뒤로 저는 회사가 끝나자마자 불어학원을 다니기 시작했어요. 불어학원부터 인강까지 들으면서 다시 새 시어머니가 나를 그 불어 모임에 초대하기를 바랬죠. 제 바람대로 이루어졌는지 시어머니는 저에게 그 모임 사람들이 온다고 이번에는 제가 그때 한번 해드렸던 음식이 있었는데 그게 맛있다고 한번 해달라고 부탁을 하셨어요. 저는 때가 왔다고 생각했습니다. 만반의 준비를 하고 그 모임을 마주치니 역시 아니나 다를까 제 앞에서 또 불어로 막 이야기를 시작하더라고요. 가만히 들어보니 참 가관이죠. 니네 며느리 우리말 못 알아듣는 거 보니 너무 웃겨. 우리가 자기 욕을 해도 모르잖아. 맞아. 우리 며느리 착하긴 한데 얘가 너무 느려. 그리고 집도 가난한 것 같아. 글쎄 저번에 백화점 갔는데 너희 그 브랜드 알지? 나보고 20만 원 정도 하냐고 묻는 거야. 내가 정말 쪽팔려서. 정말 나는 돈 없는 사람들 이해 안 되더라. 돈이 없으면 겸손해야지. 그러지 못한 사람들이 더 많아. 자기네 식사 도우미 해주는 분도 좀만 쓰다가 내보내. 오래 하면 자기가 손때 탄다고 생각해. 진짜 재수없지 않냐? 아니, 나는 내 보내고 싶은데 우리 그이가 이모님 음식 솜씨가 좋다나 뭐라나 자꾸 그런 소리만 늘어놓니 지금 좀 꼬시고 있어. 이런 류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어가더라고요. 저는 계속해서 그냥 듣고만 있었어요. 고개 숙이고 밥 먹고요. 그리고 갑자기 강남에 정말 비싼 와인바가 있어요. 거기는 예약을 해도 몇 달을 기다려야 하고 룸에 들어가서 먹으려면 VIP만 되는 곳이거든요. 근데 시모 친구 한 명이 거기 와인바에서 일하는 사람이 자기 지인이라고 오늘 좀 한가해서 룸을 못 가고 그 바로 되어 있는 긴 테이블 있잖아요. 거기는 갈 수 있을 것 같다고 갈래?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잘 안 따라가지만 이번에는 무슨 이야기를 하나 따라갔어요. 따라가서 앉으니 그때부터 거기서도 자기네들끼리 불어로 대답하고 불어로 이야기해요. 근데 그 이야기의 80%가 아마 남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근데 와인을 따라주다 와인이 좀 손에 흘렸는데 직원이 실수한 건 맞지만 갑자기 새 시어머니가 와인잔을 바닥에 쾅 하고 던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불어로 이야기를 하는데 안 통하는지 한국말로 막 따지더라고요. 그랬더니 그 매니저가 와서 죄송하다고 다른 와인으로 바꿔드리겠다고 새롭게 와인을 가지고 와서 먹는데 그때 시어머니가 한 말이 아직도 안 잊혀져요. 쟤네는 멍청해서 내가 일부러 깬지도 모를 거야. 솔직히 저 와인 맛이 별로라 다른 거 먹고 싶었는데 두 개 다 지불할 필요 없으니 하나는 깨트리면 우리가 돈 안 내도 되잖아. 저 와인 한 병에 얼만데 맛있게 먹는 게 좋지. 그러니 일부러 와인잔을 깨고 새로운 와인을 받으려는 수작이었습니다. 참 보고 있는 내내 웃겨가지고 있는데 누군가 저를 툭툭 치더라고요. 너 민정이 아니니? 결혼식 때 보고 안 그래도 어제 너희 아빠랑 네 얘기했는데 여기서 딱 만나네. 아빠 오랜 친구분이셨어요. 저도 너무 반가워 인사를 하니 매니저들부터 다 저를 쳐다보았죠. 그렇게 인사를 드리고 다시 앉는데 저보고 시모가 누구냐고 묻더군요.
아빠 친구분이시라고 룸 가고 싶으면 매니저한테 얘기한다고 하니 들어가실래요? 라고 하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냐면서 비웃는 거예요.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아 저도 불어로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정말 시어머니부터 그 친구들까지도 저를 빤하게 쳐다보더라고요. 아랑곳하지 않고 불어로 정말 다양하고 많은 문장과 단어를 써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 이야기는 니네가 불어를 하는 거 발음도 틀리는데 어디서 자꾸 불어로 사람 무시하려고 하냐고 라고 하니 다들 어버버 하더라고요. 저보고 너 가난한 집 딸 아니었냐면서 그러길래 불어는 진짜 몰랐고 배운 거다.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궁금했다고 했죠. 그리고 저는 가난하다고 말한 적 없다. 혼자서 그렇게 생각하신 거지 라고 했더니 시모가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사실 저희 부모님은 건물 월세를 받는데 그 건물이 생각보다 좀 많아요. 저희 지역에서는 부동산 하면 저희 부모님을 모르는 분이 없을 정도로 땅 부자기도 하거든요. 지금 저희 아빠 친구분도 유명한 건설사 사장님이시고요. 시모는 그때부터 저에게 알랑방구를 끼며 이야기하길래 불어로 시모가 좋아하는 와인을 따라드리면서 똑같이 말했어요. 어머님, 저번에 통화 내용 들어보니 어머님네 쫄딱 망한 것 같은데 아버님 아세요? 제가 말씀 안 드리려고 했는데 이왕 이렇게 된 거 제가 직접 말씀드리려고요. 사치가 너무 심하셔서 그런 것 같은데 이제 쇼핑 못하고 와인 못 드셔서 어떡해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는 제가 계산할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한 푼이라도 아끼셔야죠. 곧 아버님과 헤어질 수도 있을 테니요. 라고 하고 계산하고 나왔어요. 저번에 어머님이 불어로 통화하는 내용을 들어보니 일부러 제 앞이라 그런 것 같은데 동생이 보증을 잘못 써가지고 가지고 있는 재산 모두가 넘어갈 것 같더라고요. 아버님은 모르시고요. 근데 제가 나오기 전에 식탁에 서류 두고 왔어요. 순하기만 했던 제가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돈으로 무시하는 자 돈으로 갚아주겠다 하는 마음으로 진짜 처음으로 대응을 해보았습니다. 그 뒤로 어머님은 집에서 쫓겨나셨어요. 알고 봤더니 아버님 카드로 정말 많이 긁고 다니고 집에 사실 땡전 한 푼도 없는 무늬만 공주였던 거죠. 알맹이는 거지고요. 근데 그렇게 제 앞에서 자랑을 해대니 저는 얼마나 가소로웠겠어요. 참느라 사실 힘들었네요. 저희 부모님은 돈을 정말 많이 버시더라도 저에게 늘 사람은 검소해야 한다고 알려주셨거든요. 그래서 백화점 가서 옷이나 신발, 가방 이런 것 등에 전혀 관심도 없으시고 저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살았는데 시모를 보니 제가 참 작아졌어요. 검소하게 사는 거라고 배웠는데 돈은 쓰라고 있는 건가? 제 신념이 무너질 뻔 했거든요. 근데 그 신념을 잘 지켜 오늘 꼭 쓰기 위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은 겉모습이 또 보이는 모습이 전부가 다가 아니라는 거 꼭 그 시모가 알았으면 좋겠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